안녕하세요, 미미코 용수입니다. 자, 바로 앞에, 예, 바로 앞에 여러분께 경량 패딩을 추천을 드렸습니다. 예, 경량 패딩 추천했는데 일반적인 경량 패딩과 좀 틀리죠. 예, 조금 이제 하프식으로 조금 길게 나온 경량 패딩인데 방한력이 상당히 좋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이제 그런 하프 패딩, 경량형으로 나온 하프 패딩을 착용하려면은 패딩도 외피도 하프식으로 된, 예, 앞에 보시는 이제 하프식으로 된 이제 엉덩이를 덮는, 같이 입어줘야겠죠. 숏패딩을 착용하게 되면 밑에가 당연히 튀어나오니까. 때마침 뭐 이거 나왔는데 뭐 이걸 꼭 구매하실 필요는 없어요. 아, 필요하신 분들 구매하시면 됩니다. 제가 추천드린다고 해서 무조건 구매하실 필요는 없고요. 여러분들 뭐 바보가 아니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얘도 이제 엔비에이에서 나온 이제 스포츠형 하프 패딩입니다. 예, 야상형 이제 하프 패딩인데 얘도 뭐 출시 가격은 뭐 거의 사십만 원 찍는 뭐 하프 패딩입니다. 뭐 지금 가격이 뭐 폭탄가로 떨어져 있고요. 예, 앞에 추천드린 뭐 하프 패딩이랑 하프 경량, 경량형 하프 패딩이랑 꼭 이 제품이 아니더라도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나온 이제 하프식으로 나온 패딩, 야상형 파카, 뭐 패딩 요런 식으로 된 걸 결합해서 같이 착용하시면은 영하 오 도 거뜬히 넘깁니다. 예, 거뜬히 넘기고요. 자, 앞에 보이는 거 뭐 따로 설명드릴 거 없을 것 같아요. 뭐 엔비에이 하면 스포츠 브랜드 다 아실 테니까요. 뭐 의류도 많이 이렇게 출시를 하고요. 여기 뭐 이제 네, 하프, 하프식으로 이제 기장이 된 이제 다운 점퍼라는 거 나와 있고요. 이제 뭐 비율 나와 있고, 뭐 중요한 건 사이즈겠죠. 예, 사이즈는 지금 뭐 블랙 같은 경우는 M, 네, 블랙은 뭐 항상 먼저 품절이 되죠. 블루 같은 경우는 에스엠엘, 예, 에스엠엘, 예. 그리고 옐로우 같은 경우는 엠엘 엑스엘. 예. 어느 정도 이렇게 선택폭이 있어요. 블루에서 있어도 어느 정도 선택폭이 있고요. 예. 그리고 엔비에이 같은 경우는 제가 항상 예전에도 구매를 했지만은 한 반치수 정도 약간 넉넉하게 나오는 옷입니다. 예, 약간 넉넉하게 나오는 옷이기 때문에 우리 겨울에 구매하셔가지고 앞에 뭐 이런 경량 패딩 안에 착용하고 있기에 상당히 좋아요. 그러니까 정 사이즈로 그냥 구매하시면 돼요. 옷이 약간 반치수, 예, 크게 나옵니다. 얘도 이제 엔비에이에서 많이 나오는데, 어, 보시면 뭐 지금 뭐 최저가 뭐 이십삼만 원에도 판매를 했었고요. 십삼만 원에도 이렇게 떨어졌었고, 안 팔리니까, 예, 안 팔리니까 또 떨어집니다. 이렇게 뭐 삼만 원 그냥 삼만 원 가져가라고 떨어집니다. 예. 뭐 출시 가격은 얘도 지금 거의 뭐 사십만 원 찍었습니다. 사십만 원 찍었는데 안 팔리죠. 안 팔리고 이십삼만 원 해도 안 팔리죠. 십삼만 원 해도 안 팔리죠. 요즘 워낙 뭐 다른 아웃도어 브랜드들이 워낙 뭐 이제 이월 되면은 워낙 뭐 저가 공세, 뭐 땡처리 공세를 많이 하는 브랜드들이 몇 가지 있다 보니까 안 팔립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냥 폭탄가 때립니다. 그냥. 예.
엔비에이 예, 디더블유 백오십 피라고만 치시면 되고요. 엔비에이 디더블유 백오십 피. 자, 굳이 뭐 어느 사이트 찍지 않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뭐 삼만 원대 이렇게 삼만 원 초반에 이렇게 많이 나와 있으니까 요즘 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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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만 이렇게 찍어주면은 여러분들께서 뭐 이렇게 난 여기서 더 할인받아서 구매하셨다 뭐 있으니까 삼만 이천 원, 삼만 천오백 원 뭐 요렇게 있습니다. 예, 찍어 보시면 여기 판매처도 스물다섯 군데 있고요. 요렇게 하나 찍어 보시면은 뭐 삼만 원대 이렇게 쭉 많이 있으니까 여기 뭐 원하시는 사이트 들어가셔가지고 뭐 할인이 더 된다. 예, 여기 뭐 삼만 삼천 원에 무료 배송도 있죠. 예, 요런 건 또 더 유리하니까 뭐 골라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좋은 하루 되시고요. 따뜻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